그 포인트에서 사람들은 이 사람이 좀 진실이 아니라고 느껴요. 어느 정도는 연기가 필요할 거예요. 만약 그런 걸 계속 주기적으로 느끼고 그런 상황이고 그걸 바꾸고 싶다면. 근데 이제 그 연기에서 포인트는 그러니까 상대방의 센스를 알 수 있는 거지.
음.
상대방의 수준을 가늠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말에 대답을 못하는 사람을 걸러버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은 선택이죠.
아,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혹시 말하기 같은 거 고민 있어요?
저 있어요.
네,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친구랑 얘기를 해도 마음을 주고받는 것 같은 깊은 대화를 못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상대도 그렇게 느끼나요?
음,
아, 그렇진 않아요?
전혀 아니요.
아, 그렇진 않아요? 아,
제가 아무것도 없이 얘기하니까. 근데 좀 덜 친한 사람들.
음,
음.
어, 덜 친한 사람한테도 약간 마음을 연 것처럼 보이고 싶어요?
네.
그래요.
그래서 그 상대방의 얘기를 듣고 싶은데 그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일단 넘어가 봅시다. 오케이. 유리님 혹시 뭐 고민 같은 게 있어요?
저도 비슷한 고민인데요. 저는 좀 다르게 뭐 다른 사람한테 감정을 연 것처럼 보이고 싶지는 않아요.
음, 음,
근데 저는 이렇게 친한 친구나 뭐 남자친구나 그렇게 얘기를 할 때 감정적인 표현을 너무 못해서 대중적인 표현 있잖아요.
음,
남들이 들으면은 그냥 장난치고 오그라드는 것 같은 느낌의 말들.
음, 아, JMT 막 이런 거요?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그런 거 말고 아니 오빠 보고 싶으니까 왔지.
어,
이렇게 그냥 아주 형식적인 말들밖에 얘기를 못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상대방은 뭐 그렇게 오바해 아니면은 좀 에이 장난치지 마.
음,
맨날 너는 왜 이렇게 말만 하냐. 나는 너가 진심인 것처럼 안 느껴진다.
음, 음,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좀 그런 감정적인 대화를 나누는 법이 저도 고민이에요.
음. 아, 그래요? 두 분 다 그런 게 고민이에요?
음.
그래요? 정희님 혹시 있어요?
저는 약간 좀 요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떤 생각?
그 옛날에 비해 상대방이 가까움을 좀 덜 느끼는 것 같다.
음, 아, 본인한테?
예.
어,
그러니까 뭐 제가 나이가 이제 예전보다 더 들어 보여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뭔가 이미지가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조금 모르는 사람들이랑 대화하다 보면은 약간 그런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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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깝지 못하게 느낀다.
왜 그런 것 같아요? 두 분이 봤을 때?
너무 무게감 있어 보이는 느낌.
음,
음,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
살짝 가볍게 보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조금은.
그래요?
음, 가볍게.
음.
음. 어.
아, 왜 저를 노려보세요? <laughs> 제가 그러란 거, 내가 그러란 것도 아니고 이 사람들이 그러는 건데. 어.
아, 또 하나 생각드는 거 가볍게라는 얘기하니까 좀 든 생각인데 좀 차갑게 보이고 싶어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지금 말을 물어보려고 한 거야.
네.
음.
본인은 이성적으로 보이면서 남들이 조금 그런 지금 느낌을 갖는 거 상황이랑 남들이 본인을 편하게 보고 쉽게 보는, 물론 뭐 쉽게 안 볼 수도 있겠지만 그 어떻게 보면 극단적으로는 두 가지 상황이 있단 말이에요.
음. 네.
본인은 어떤 걸 선택할 거야? 두 가지를 동시에 가져가긴 힘들 거 아니야.
욕심인가요?
그렇지.
<laughs> 어.
<laughs> 왜냐면 하나가 완전히 체득되고 나서 가는 건데.
음.
왜 내가 이 질문을 하냐면 지금 본인이 남들 아까 말했던 남들이 본인을 어려워하는 것 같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어떤 면에서는 본인의 선택에 의해서 이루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음.
무게감은 다른 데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음.
굳이 이성적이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근데 무게감이라는 게 어디서 나오는 건데?
좀 외적인 이미지?
외적인 이미지.
외적인 이미지를 말했고 지금 민재님이 말하는 거는 약간 말을 할 때 리액션 같은 경우는 고개를 끄덕이는 게 좀 굉장히 차분하고 그리고
음.
음.
그러면서도 미소가는 좀 적은 편이고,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아까 말했던 유리님이 말한 외적인 부분이고, 그리고 조금 더 상대 말에 있어서 조금 더 분석적인 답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부분들.
음. 음. 음.
그래서 머릿속으로는 분석적으로 해도 겉으로는 약간 허허실실하는 게 좀 있을 필요는 있어요.
음.
계속해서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
음.
근데 지금 이제 생각할 건 지금 정현님이 그거를 애초에 몰랐던 건 아니에요.
음.
근데 과거에 있었던 모습을 개선을 하면서 지금 이성적인 모습을 보이고 그런 여러 가지 본인의 직업적인 면에서도 도움이 됐잖아요.
음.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게 일상으로 침범을 해오니 기존에 알던 사람들이 좀 불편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좀 전에 이제 유림님이 말했던 그 감정 표현이 이제 좀 적은 것 같다.
저도 가끔 그런 얘기 해요, 얘한테.
그래. 어떻게 얘기해요?
별로 안 즐거운 것 같은데, 별로 안 고마운 것 같은데, 별로 안 미안한 것 같은데? 그렇게 느낀다고 얘기할 때 있죠.
그리고 머리 쓰는 것 같다.
어.
이런 얘기 많이 들어요.
그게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면은 진짜 진심을 다해서 말한 건데 상대방이 그렇게 말하니까 너무 억울한 거죠, 저는. 그리고 항상 만약에 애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오그라드는 표현이랑 형식적인 표현밖에 못하니까 답답하기도 하고요.
민재님 어때요? 진심이 안 느껴져요? 여전히?
가끔 그럴 때 있어요. 막 상황적인 게 아니라 그냥 문득 문득.
언제?
딱, 얘기할 때 카톡이 특히 그렇게 보이긴 하죠. 뭐 말이니까. 근데 별로 안 고마워하는 것 같은데 고맙다고 하네. 그래, 알았어. <laughs>
음.
그리고 같이 놀고 있을 때도 와 진짜 재밌다 그래도 재미없는 것 같은데 이럴 때도 많죠.
이게 저도 비슷한 고민이 있어요. 저도 그러니까 저 원래 나는 표현력이 되게 없는 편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나랑 친한 사람들은 알아. 근데 이제 뭐 이렇게 대외적일 때는 제가 여기서는 좀 표현력이 없잖아요. 별로 표현을 안 하잖아요. <laughs> 수긍을 잘 안 해. <laughs> 그런데 되게 밋밋하거든요.
<laughs> 없어, 없어.
밋밋한 인간인데 그거를 이제 대외적으로 할 때는 되게 연출을 하긴 해요.
네.
연출하고 그러긴 해요.
아.
근데 그 연출을 할 때 포인트는 내가 연출하면 그 표정도 연출하고 말도 연출하잖아요. 일상으로 돌아가는 이 속도가 되게 빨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웃다가 이렇게 딱 굳어버리는 거지.
음,
그 포인트에서 사람들은 이 사람이 좀 진실이 아니라고 느껴요. 그래서 내가 뭔가 좀 오버해서 연기를 하잖아요. 일단 그건 상대를 위한 연기를 하는 거고 그걸 하다 보면 익숙해진단 말이죠.
음.
어,
그러니까 아마 지금 유림님도 어느 정도는 연기가 필요할 거예요. 만약 그런 걸 계속 주기적으로 느끼고 그런 상황이고 그걸 바꾸고 싶다면. 근데 이제 그 연기에서 포인트는 그 연기를 할 때와 일상으로 돌아갈 때 그 갭 차이를 줄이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2차 반응인데 1차 반응은 야 맛있다.
아,
뭐야 너 이거 뭐 하나도 맛없어 보여. 그때 그래? 이렇게 버리 이게 극단적인 2차 반응인 거지 이거는. 그래? 이렇게 넘어가면 이건 누가 봐도 거짓이잖아요. 거짓이었던 거잖아요. 그 2차 반응에서 뭔가 상대를 설득할 수 있는 자기 무기가 있으면 좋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말을 해요.
음,
아 나도 이게 고민이야. 내가 꼭 진실할 때 이렇다니까. 이래서 저 같은 이제 그런 멘트들이 있단 말이죠.
어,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상대가 좀 수긍을 하죠. 아 내가 이래서 내가 푼수인데도 사람들이 나를 얼음공주래.
음,
아 진짜 이런 푼수 얼음공주 어디 있는지 참.
음,
내가 연기를 하면 사람들이 믿는다니까 오히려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 2차 반응에서 사람들이 믿는 거예요.
음.
이게 1, 2차 이게 굳이 뭐 1, 2차로 나누는 것 좀 어폐가 있을 수 있지만 좀 옛날 개그 중에 우리 막 달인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 달인에서도 보면 김병만이 처음에 엄청 썰렁한 얘기를 해요. 막 말장난을 해. 뭐가 있었을까? 제가 뭐 이제 맨날 널뛰기를 너무 오래 뛰어가지고 자기 호가 뭐 널뛰 어쩌고다 막 이렇게 막 하면 사람들이 막 썰렁해. 오 하면 뭐 난 너 항상 웃깁니까? 뭐 이렇게 그 멘트를 친다고요.
음.
아,
그때 그게 웃긴 거라고 실은.
음.
음,
2차 반응에서 사람들이 거기서 이 사람이 진짜 센스가 있나 없나, 이 사람이 진실인가 아닌가를 기억 속에 가져가는 거야.
아,
음,
그래서 그 2차 반응이 중요해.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그 상대가 이게 내가 항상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고민을 하면 계속 그게 머릿속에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상대가 뭔가 딱 찔렀을 때 아, 이 사람도 그러네? 똑같은 말이네 하면서 자기 혼자 고민에 빠지거나 그때 막 또 이랬네 이렇게 돼버리면 거기서 끝나는 거고, 거기서는 그럴 줄 알았어. 상대의 반응도 예측돼 있는 거지. 그럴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준비한 2차 반응이 있지. 물론 이걸 입 밖으로 하지 말고. <laughs> 이걸 막 그래서 내가 준비한 2차 반응이 있지. 잠깐 기다려봐. 그러면서 짜잔 이러는 게 아니고 이거 마음속으로 이렇게 하는 거지.
아.
정말 짧은 시간에 지나가는 거죠.
아. 그치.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음.
그게 필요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민재님하고도 같은 실은 대답이 되는 거죠.
음,
본인을 좀 오픈하는 것도 실은 같은 개념이거든요.
아,
근데 실제로 민재님은 좀 자기한테는 오픈하기를 잘해요? 이게 뭔가 내 얘기를 하고 이런 거를 좀 즐겨해요?
제가 하고 싶은 사람한테는 하는 것 같은데 남자들한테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뭔가 그 사람의 얘기를 듣기도 힘들고 그렇지만 듣고 싶으니까 물어봐요.
<laughs> 어,
<laughs> 그래서 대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그렇죠.
음,
자기 얘기 안 하고 계속 질문만 하면은 이제 보통 이제 형사 만난 느낌이 들죠.
어,
<laughs> 그래서 좀 불편해지죠.
그니까요.
근데 뭐 어떤 면에서는 물어봐 주는 것만으로 상당히 감사해야 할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음,
귀찮아하던데.
옆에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좀 취조하고 캐묻는 방식으로 질문을 해요.
음. 어.
음.
아, 고민이에요. 정말.
왜 취재하고 캐묻는 방식으로 질문하는 것처럼 느껴질까요?
의심하고 시작해서.
<laughs> 아, 난 그렇게까지 생각 못했는데.
아, 어,
이런 질문 있잖아요. 처음 보는 사람이 있으면은 만약에 남자 오빠예요.
네. 음.
그러면은 오빠, 오빠는 어떤 사람이야? 그리고 처음에 만났을 때 그냥 바로 이렇게 물어봐요.
어. 어. <laughs> 우리 엄마도 모르는 걸 네가 물어봐? <laughs>
아,
그렇군요.
음,
그래도 이제 그건 안 해.
다행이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나요?
어, <laughs>
근데 보통 그 질문에는 쉽게 대답하기는 힘들 것 같긴 해요.
아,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정현님?
하루 종일 고민할 것 같은데.
<laughs>
어, 생각 좀 해볼게.
잠시만. <laughs> 그 상태로 해가 지고 <laughs> 집에 갈 시간이 되죠.
잠깐만. 어, 어.
사람들이 거기 질문에 대답을 잘 해주던가요?
대답해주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런 걸 물어봐 라고 하는 사람 다 그러고.
음, 음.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반응하세요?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계속 물어보죠.
음,
뭐는 어떻고 뭐는 어떻고 뭐는 어떠냐 계속 물어봐요.
음,
왜냐면 저희가 그걸 물어보는 거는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거든요.
음. 자, 그럼 한번 해봅시다.
이 사람이 도대체
지금 물어보세요. 한번 어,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사는지 좀 궁금해요.
음,
좀 마음에 안 드는 대상이다 하더라도 조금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줘 보세요.
대답해줘.
어.
너는 어떤 사람이야?
와, 어렵다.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아?
음,
너보다 더 많은 생각.
위험한데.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이거 막 버전이 올라가 되나요?
아, 아니, 아니. 너무 올리지 말고. <laughs>
아, 갑자기 급속도적 컨텐츠 점프할 것 같은데. 아, 네, 아 근데 이게 질문이 아까부터 느낀 건데 너무 두루뭉실한 것 같아요.
음.
너무 커요.
맞아.
네, 어떤 얘기를 원하는 거지? 약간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쪽도 상당히 취조형 질문을 구사하시는 분이어가지고 <laughs> 여기서 이제 물어봤 어떤 질문을 구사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부분을 궁금해하는 거지? 그러면 계속, 계속 질문마다 끝날 수도 있어.
어떤 의도지 도대체?
<laughs> 자, 이제 본인이 이제 일반적인 사람이라고 사람이 빙의됐다 생각하고 본인 생각했을 때 가장 뭐랄까 좀 우리 주변 평범한 사람이 없어.
네. 네. 음, 맞아요.
<laughs> 이 동네에 좀 평범한 사람이 없어.
이 동네가 특히 그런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이제 소개팅에 나가서 민재님 마음에 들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음,
그 상황에서 한번 대답을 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요.
무슨 생각하고 사세요?
이건 때리겠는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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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생각이요? 저는 좀 어떤 무슨 그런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 <laughs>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아, 음,
미래도 좀 많이 생각하고, 내가 어떤 경쟁력을 갖춰야 될까?
음.
그래갖고 좀 그런 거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서 막 책이나 이런 것도 많이 보려고 하는 것 같고, 많은 영상이나 그런 데에다가 많이 시간을 투자하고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계속 대화를 한번 해보세요.
예.
조금.
아, 책 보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
책은 자주 보려고 해요. 예.
아, 어떤 종류 좋아하세요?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게 원래는 자기계발서 이런 거를 많이 봤어요. 자기계발서나 아니면 돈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경제 관련된 것들 아니면 뭐 경영 관련된 것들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두루두루 좀 많이 보는데 뭐 어떤 책 좋아하시는데요?
아니, 저도 자기계발서 몇 개 읽어봤는데, 따라하려고 해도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기계발서는 잘 안 읽어요.
음,
그리고, 소설 같은 것도 좋아하고, 경제는 완전 문외한이에요.
음, 음,
좀 알려주세요.
음, 음,
애썼네요. 애썼어. 애썼어. 이만큼만 해도 문제가 없지. 실은 크게 문제가
음,
아,
없어.
아, 아,
아,
유린이 봤을 때 어때? 평소랑 좀 달라요? 똑같아요?
이렇게 대답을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맞아. 대답을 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가 뭔가를 일을 시키거나 무언가 이 사람이랑 무언가를 같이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예를 들어서 직원이 새로 왔어. 일을 시켜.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면 돼.
아,
그렇죠. 어떻게 하면 보여주면 돼.
네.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 질문에 사람들이 대답을 못 하잖아요.
음.
그럼 예시 질문을 주면 돼요.
아, 답변을 제가 먼저 하는 거예요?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그래서 아, 저는 요즘에 어떤 부분에 좀 관심이 있는데 아니면 뭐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데 혹시 어떠세요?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네. 아,
그래서 사람들이 막 단답형 질문은 안 좋고 열린 질문이 좋다고 하지만 단답형 질문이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대답하기가 쉽거든.
음, 음,
그리고 명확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는 예를 들어서 언제 만날까? 뭐 어디서 만날까? 이건 단답형으로 물어봐야지. 그래야 확실하게 답을 얻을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처음에 내가 이 사람의 생각을 듣고 싶으면 그 어느 정도 답안을 주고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좋긴 한데 물론 실은 그 지금 민재님의 방식이 장점도 있어요.
음.
어떤 장점이 있을까?
순수해 보여요.
순수해 보인다, 뇌가.
어. 그치, 백지인 줄 알았어.
<laughs> 아, 백치? <laughs> 아, 농담이에요.
예.
순수해 보인다. 또 좋아요. 그럴 수 있지.
장점?
결론이 빨리 도달한다.
그거는 오히려 반대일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결론이 안 나거나 결론이 굉장히 멀리 대답 돌아올 수 있지.
음. 아, 원하는 답이 뭔지 난 모르니까. 아,
원하는 답이 있어서 물어보는 건 아니에요, 딱히.
그렇죠. 맞아요.
음.
어.
상대방의 센스를 알 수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 포인트예요.
오.
그러니까 상대방의 센스를 알 수 있는 거지.
음.
상대방의 수준을 가늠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그 말에 대답을 못하는 사람을 걸러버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은 선택이죠. 그렇게 되면 근데 인간관계는 좁아지는 거지.
음. 그래서.
<laughs> 그래서 지금 아는 사람이 이 셋이 다야. <laughs> 또 하나 장점은 뭐냐면 과도하게 열어놨기 때문에 상대가 아무 대답이나 할 수 있어.
음.
음,
어느 정도 센스가 갖춰진 사람, 그러니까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면 대답을 잘해. 하나는 센스가 있는 사람이거나 하나는 민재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 권위는 여러 가지예요.
음,
민재님의 뭐 지식이나 민재님한테 상담을 하고 싶어서 앉은 사람도 민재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이고, 민재님의 미모에 반해서 민재님을 유혹하고 싶은 사람도 민재님의 권위에 반한 거예요. 그래서 어쨌건 민재님과 관계를 이어가고 싶거나 뭔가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은 애써서 대답을 하겠지.
아,
근데 그때 그게 답이 열려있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대답을 할 거예요.
음,
무슨 생각하고 살아 할 때 자기가 먹었던 거, 맛있는 거 먹었던 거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미래를 얘기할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주변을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 머리에 뭐가 꽂혀 있는지에 따라서 전혀 다른 대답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음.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그 사람이 원하는 주제를 찾기가 쉬워요. 근데 조건은 아까 말한 대로 그 사람이 민재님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호의적인 상황이에요.
음, 음,
음.
호의적이지 않으면 이제 센스가 좋아야 되거나.
음.
그래서 거를 마음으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던 거죠?
아,
아니요.
근데 이거는 확실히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물어보면, 그러니까 여기 뭐 상담원 오신 분한테 그렇게 물어봤다 하면은 괜찮아요.
음.
근데 일상적인 제가 물어봤다 그러면 사람들이 나를 상대 안 해주겠지.
음,
근데 민재님이니까 그래도 아, 이 사람이 순수하게 물어보는구나 이렇게 좀 보여서 그런 장점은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친구로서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음, 너 정말 웃긴 사람이다.
고개는 끄덕이면서. <laughs>
고마워.
그렇군요. 생각하지 못했는데 다들 이런 화술에 대한 고민이 있네요. 그래요. 그렇죠. 오늘 한번 해볼 거는.